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이공일오 학년도 수능 B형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두 사건 A, B에 대해서 A의 여사건과 B는 서로 배반 사건이고 이러한 조건을 가르쳐주고 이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자, 어, 식으로만 정확하게 찾아가서 답을 구해낼 수 있는데 왜 그렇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분명히 이해하고 찾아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문제에서 가르쳐준 것부터 보게 되면은 먼저 A 사건이 될 확률은 오분의 삼이라 그랬습니다. 그 다음에 피비, B 사건이 될 확률은 이로 나누면 되겠죠. 십분의 삼이 되겠네요. 자, 이런 것들을 지금 가르쳐줬고 또 하나 가르쳐준 건 A의 여사건과 B가, A의 여사건과 B, 이것 두 개가 서로 배반 사건이라 그랬습니다. 이게 뭐냐 이거죠. 자, 이걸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면 헷갈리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. 어떻게 할 건가 하면은 A의 여사건, A의 여사건을 이만큼으로 놓게 되면은 A 사건은 이거의 바깥쪽에 존재하는 거예요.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. A의 여사건과 B가 배반 사건이라는 이야기는 이 두 사건이 교집합이 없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B를 이렇게 쓰면 되죠. 자, A의 여사건과 B는 교집합이 없어요. 이렇게 그림을 됩니다. 이렇게 놓고 생각하세요. 뭐냐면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B가 이 부분이 십분의 삼이라는 이야기고 A의 여사건이라는 것은 A라는 것은 이 바깥 부분, A의 사건을 뺀 나머지 이 바깥 부분 전체가 오분의 삼, 십분의 육이라는 이야기예요. 자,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뭘 구하냐면 P, A와 B의 여사건과의 교집합을 구하라 그랬어요. 그거에 대한 확률. 직접 해도 돼요. A라는 것은 이 부분이잖아. A의 사건의 바깥 부분 전체. 이해됩니까? 자, 그것과 B의 바깥 부분과 교집합이니까 결국은 뭐냐면은 이, 이 두 개의 동그라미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 이야기해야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죠? 그렇게 해서 확률을 직접 구해도 되고, 자, 우리는 교집합에 대한 확률을 이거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렇게 계산하니까 P A 플러스 P B의 여사건 마이너스 P A와 B의 여사건과의 합사건의 확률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. 합사건의 확률을 계산할 때 두 개의 합에서 공통인 확률을 빼주는 거니까. 자, 이 값 알고 있는 거잖아요. 피에이는 얼마죠? 이거의 바깥 부분 피에이는 오분의 삼이라 그랬습니다. B 여사건은요. B가 십분의 삼이니까 B 여사건은 십분의 칠이겠죠.
자, 이렇게 그림 그려놓고 생각을 해보면은 A와 A라는 것은 이, 이 동그라미의 바깥 부분 전체예요. 자, 그것과 B의 여사건, B 동그라미 해놓은 거 그 바깥 부분 전체예요. 그 두 개를 합치면은 전체 사건이 되겠죠. 그래서 일을 빼주는 거죠. 적어도 이런 정도의 그림을 그려놓으면 이게 어떻게 된다라는 걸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되, 되는 거니까. 그죠? 자, 계산해 주니까 십분의 삼이 나오겠습니다.